쥐띠가 를 만나면 돈하고 건강을 다 가지고 가는 거고, 토끼띠가 를 만나면 돈, 건강 쭉 뻗어 있는 거고, 양띠하고 같은 경우는 재물의 운은 있습니다. 재물의 운세는 펼치는데 건강이 악화가 됩니다. 돈 벌고 명 짧아지는 거지. 부부간에 상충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걔네 쪼그리 끈을 자르세요. 아빠 양복 주머니에 놓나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선생님, 이번 시간에는 만나면 좀 돈복이 터지는 그런 띠궁합도 있을까요?
그렇지.
있나요?
쥐띠가 소띠를 만나면 돈하고 건강을 다 가지고 가는 거고, 또 토끼띠가 소띠를 만나면 돈, 건강 쭉 뻗어 있는 거고, 또 상충과는 또 달라요.
아, 네.
상충은 양띠하고 소띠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상충이에요.
어, 네.
근데 양띠가 소띠를 만나면 재물의 운은 있습니다.
아, 재물의 운은 있네요.
재물의 운은 있어요. 말 그대로 양띠 남자가 소띠 여자를 만나면 재물의 운세는 펼치는데 건강이 악화가 됩니다. 돈 벌고 명 짧아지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것들. 또 범띠가 양띠를 만나면 재물권세는 늘어납니다. 소띠가 그 쥐띠를 자손을 낳으면 재물이 쭉쭉 일어나는데, 쥐띠가 또 소띠생을 낳으면 자손이 아픕니다.
아, 또 반대네요.
네.
소띠가 쥐띠를 나면 재물이 좀 상승이 되고, 쥐띠가 소띠를 나면은 건강이 약해진다.
그렇지. 응.
아,
말띠가 돼지띠를 만나면,
네.
재물은 조금 늘어나겠죠. 하지만 구설은 항상 일파만파하게 퍼집니다.
그래도 뭐 완벽하게 재물과 건강을 하기에는 힘드네요.
그렇죠.
거의,
뭔가 왜 사람은 하나는 다 이루어질 수는 없다 그랬어.
어, 네.
한 가지는 꼭 잃게 돼 있거든. 근데 말 그대로 부부관세가 좋아. 상충이 들고 원진이 들어도 부부관세가 좋으면 자손이 조금 뭔가를 이룰 수. 돈은 여유 있게 생겨요. 여유 있게 생기는데 자손이 좀 안 풀린다든가 그런 식으로 항상. 아까 그 손님분 중에 말 그대로 그분은 재물권이고 금수저는 아니어도 나름 살아오는 게 평탄하게 살아오는 그런 사주였거든. 근데 재물권세나 이런 건 다 괜찮아. 재물권세는 괜찮아도 남편 덕도 있고 남편이 항상 조금 많이 바쁜 사람이었는데, 단 자손이 한 자손은 잘 되고 한 자손은 안 되고 하나도 잃을 게 없는 사람인데도, 왜냐면 이 사람 자체가 사주가 세다 보니까 자손을 가지면 안 되는 사주거든.
네. 네.
그렇지 않으면 자손은 아주 다들 멀리 떼어놓고 살아야 되고 몇 년에 한 번씩 봐야 되는데 어떻게 자손을 그렇게 해. 그럴 수가 없는 거지. 내 엄마들은 항상 내 자식 옆에 끼고 싶어하는 게 엄마고, 아빠는 강하게 키우라 그러고 엄마는 치마 안에 품는 게 엄마거든.
네. 네.
그런 것들 나름 상충원지인들, 안 되는 띠들 이렇게 해서 다 스며들고, 범띠 잔나비띠들은 그냥 말 그대로 힘들어집니다.
아, 힘들어지나요? 안 맞네요.
네, 안 맞죠. 그게 상충이니까. 쥐띠하고 말띠 같은 경우는 엄청 말 그대로 처음에는 갑자기 그냥 양은 냄비 막 끓어.
네.
급하게 끓어요. 하지만 나중에는 아주 멘수가 되죠. 그렇지 않으면 자손이 아프거나. 딸랑딸랑 딸랑 딸랑 딸랑.
근데 이게 방금 띠궁합을 말씀해 주셨는데 뭐 부부만 아니잖아요.
그렇지. 띠궁합은 가족 일수를 다 봐야 되는 겁니다.
음,
둘만 사는 세상이 아니잖아.
네.
둘이 잘 맞았어. 그런데 자손이 해운년으로 총살되는 애들을 난 항상 얘기하거든. 자손을 탓하지 마라. 자손을 왜 이렇게 미워하니? 너 순간순간 자손한테 너무 화내는구나. 너네가 좋아서 사랑했지. 언제 자손이 그때 태어나게 해달라 그랬니? 그런 살이 있는 줄 알면 풀면 되는 거고, 말 그대로 그 자손 배내쪼고리에다가 오색으로 이름 석자 걸어줘라. 그러는 거거든. 그러면은 또 이게 액땜에서 씻겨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럼 괜찮아. 부모 자식 간에 상충이 있고 부부 간에 상충이 있는 사람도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은 애기 배내쪼그리 버릴지 말고 배내쪼그리 끈을 자르세요. 잘라서 아빠, 남자들 다 양복 있잖아, 한 번씩.
네. 네, 네.
아빠 양복 주머니에 넣어놔. 또 배내쪼그리 끈이 하나뿐만 있는 게 아니야. 두 개잖아.
네. 네.
또 하나는 잘라. 잘라서 엄마 속옷장 깊이 넣어놔. 그리고 그 배내쪼그리는 어떻게 하냐. 잘 접어. 잘 접어서 전지라 그러죠. 문구점에 가면 전지.
네. 네, 네.
우리 쪽에서는 한지, 말 그대로 창호지라고 해요. 창호지에 곱게 곱게 싸. 싸갖고 아이 옷장 맨 밑에다가 넣어줘. 그러면 부부의 융합도 들고 또 가족의 화목도 들고 또 엄마 아빠가 승질난다고 집 나가서 바람 피지 않고 이런 것들 웬만한 거는 부정 다 막아줍니다. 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
진짜 좋은 방법이네요.
그치. 꿀잼이야, 꿀잼. 오래간만에 꿀잼.
제 건 안 되나요?
그치, 되지.
제 것도 되지 않나요?
잘 갖고 있어야지.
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입었던 성인이 되더라도 어릴 때
응. 그렇지. 엄마가 대단하신 분이네. 아직도 그거를 안 버리고 가지고 계시고.
그걸로 써도 괜찮은 거잖아요.
그럼. 내 속옷장 깊이 넣어놓잖아요.
네.
그러면 재물은 쌓여.
어.
응. 감사합니다.